자, 이구이 엠쓰리 아, 전체적으로 지금 list up을 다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일단 서스펜션까지 다 할 거예요. 그래서 사전에 지금 현재 만지기 전에 서스펜션 지금 높이나 이거 다 계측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디씨 쇼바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, 어, 올린즈 로드트랙 제품으로 어, 쇼바를 올릴 거예요.
올린즈면은 그 쇼바에서는 되게 유수의 브랜드인 거죠?
튜닝 쇼바 중엔 예, 제일 그래도 괜찮은 인지도가 있는, 가격이 일단 비싼 예, 제품.
회사에서는 인지도가 있는, <laughs> 알겠습니다. 기존 쇼바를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운 스프링을 바꾼 거예요.
음, 기존은 정품 쇼바에 다운 스프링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
그 이디씨, 이디씨 쇼바야, 이디씨. 나중에 좀 나오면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딱 정렬을 오게 한 거예요. 마지막이야.
음.
갈게요. 음.
네.
자동차의 부품을 빼서 끼우는 거죠?
쏙 나왔습니다. 쇼바가.
좋아. 그러니까 리범프하고 범프하고 다 동시에 되는 거죠?
쏙. 쇼바 마운트를 준비하겠습니다.
네. 하여튼 감사합니다. 네. 빼버려.
네. 이쪽 잊지 마세요.
아까 뺀 쇼바 마운트를 장착해서 운전석에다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 쇼바 마운트만 순정으로 그대로 끼고, 음. 전체 길이 오백이십팔, 그 다음에 스프링 길이 백구십,
백구십, 백구십이, 예.
백구십이, 그 다음에 여기 백오십, 음, 백오십육, 칠.
백오십육, 칠.
오케이. 조금만.
네, 잠시만요.
오케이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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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 역시, 역시. 음. 아, 이제 앞에는 다 작업이 됐고, 이제 뒤쪽을 작업해 보겠습니다. 이제 오늘 마무리 다 하고 alignment까지 세팅을 해서,
이것도 기존 순정 쇼반 거죠?
그렇죠. 이디씨, 이디씨 쇼바하고 전자재를 전체적으로 지금 뭐 에반스 냉각수에서부터 이제 각종 오일류 뭐 컨디션을 지금 최대로 지금 끌어올리고, 이제 주행 중에 핸들링이 굉장히 떼려서 지금 진동 밸런스도 다 세팅했고, 브레이크 잡을 때도 굉장히 떨려가지고 이제 브레이크도 지금 헌터 machining 장비로, 예, 지금 다 machining을 해놔서, 예, 쇼 쇼바만 세팅이 딱 되고 alignment만 세팅이 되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
컨디션 올리기 지금
한번 세팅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애매한 힘들어가지고.
빼는 게 앞쪽이 어려워요? 뒤쪽이 어려워요?
아, 이쪽을 뺄까요?
차마다 다 틀리지. 어, 아무데나 빼.
음, 차마다 다르고.
음. 뒤쪽이 어렵게 구조가 돼 있는 차들도 있고, 그렇게 복잡한 타입은 아니고, 이제 뭐 벤츠나 요즘 나오는 차종들, 뭐 벤츠, 비엠더블유, 에어쇼바, 뭐 칠 시리즈 뭐 이런 차들 뒤 뜯으려면 뭐 선반이나 시트를 다 뜯어야 되니까 작업이 그런 것들은 조금 뭐 작업을 많이 해보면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단축되긴 하는데, 예, 작업, 작업성이 좀 안 좋긴 하죠.
음, 내려야 되고. 그거는 작업이 커지겠다, 그런 거는.
음. 그런 차종 외에는 이제 대부분이 뒤에가, 어, 작업성이 좋은 편이긴 하지.
쉽다.
한 가지 뭐 올린즈가 됐던 케이더블유가 됐던 쇼바가 얼마나 좋고 제품이 좋고의 문제는 사실 물론 뭐 제품이 좋으면 기본 베이스가 좋으니까 좋긴 하겠지만, 어, 제가 생각하는 그 서스펜션 튜닝은 세팅이 팔 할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.
작업의 완성도.
뭐 지금 이쪽에 알팔도 세워져 있지만 알팔 차량 같은 경우 정말 차주는 아, 내가 상태가 그냥 뭐 이 상태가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다니셨는데 저희 집에서 서스펜션 세팅하고 alignment 세팅하고 나서 그냥 아예 고객님이 자기, 자기 생각이 아예 다 무너져 버렸으니까, 그래서 아, 이 세팅만으로 차가 이렇게까지 반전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이 차이점이 이렇게 나니까 세팅이 굉장히 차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또 그 높이라든지 이런 게 편차가 있고 이런 것들이 손상되니까 청소를 해준 거예요. 어댑터는 위쪽으로 들어가고 이렇게
장착.
이렇게 안착이 돼요. 네. 어, 잠깐만요.
홈도 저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Good, good. 냉간시에 좀 소음이 나서 stabilizer 링크, 이거 반도고무하고 링크하고 같이 교체할 거예요. 구멍이 많이 널려. 이전 거 이쪽이 이지?
음, 약간 벌어진 느낌?
응.
음.
아마 낄 때 엄청 애먹을 것 같은데. 안쪽으로?
사진 찍어놨어요.
음, 보면
지금 alignment를 측정해봤는데요. 상태가 좀 많이 틀어진 거죠, 사장님?
당연히 음, 밑에 다 틀어 뜯었었으니까 많이 들어갔어.
아예 그냥 네 개가 다
음. 네, 일단은
조정해보고.
원래 스탠다드보다 좀 바뀌었어요. 차량 높이에 맞게.
이게, 이게 뭐야?